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오늘은 보물과 국보를 많이 간직한 구례 연곡사를 둘러봅니다. 연곡사는 일주문, 사천왕문, 삼홍루, 대적광전이 일자로 쭉 나 있습니다. 안내에 따르면 화엄사를 창건한 연기조사가 세운 절이라고 합니다. 1907년에 의병들이 연곡사로 모여들자 일본군들이 절을 불질러 버렸고 6.25 전쟁 때에는 지리산 계곡에 있는 만큼 또다시 전투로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뒤 여러 번에 걸쳐 중수를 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연곡사는 화엄사 말사이지만 건물이 꽤 많습니다. 안내도를 보면 넓은 터에 각각 멋스럽게 자리를 잡은 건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연곡사에는 여러 보물과 국보가 있는데요. 승탑과 석탑, 그리고 현각선사탑비 등의 문화재가 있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천왕문을 거쳐가면서 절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계단으로 이어진 길 위에는 삼홍루가 보입니다. 단풍이 물드는 가을이면 산도 붉고 물도 붉고 사람도 붉다는 삼홍입니다. 삼홍루에서 다시 돌아보면 사천왕문과 저 뒤로 일주문이 살짝 보입니다. 연곡사에도 늦가을 지나 겨울로 차츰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많은 전투와 희생이 있었던 지리산 피아골인데요. 여기 위령비가 서 있습니다. 잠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위령비 뒤에는 보물 제151호인 연곡사 3층 석탑이 있습니다. 연곡사 3층 석탑은 먼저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보통 3층 석탑은 2중 기단에다가 탑을 3층으로 쌓는데 여기는 기단을 3중으로 했습니다. 탑신은 지붕과 몸돌이 돌 하나로 되어 있고요. 층마다 몸돌 모서리에는 기둥 모양을 새겼습니다. 대체로 안정감이 있는 모습이고요. 탑신 지붕은 역시 멋스럽게 휘어서 네 귀퉁이를 추켜 올렸습니다. 탑에 쓰인 돌의 양식 등을 미뤄봐서 통일신라 후기에 만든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1967년에 해체 복원할 때 기단 안에서 동조여래 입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귀한 보물로 잘 관리되기를 바랍니다.
여기가 바로 삼홍루입니다. 산도 붉고 물도 붉고 사람조차 붉어라. 삼홍루 편액은 한월 이종선 선생이 쓴 글씨라고 합니다. 삼홍루 바로 옆에는 종각이 있네요. 웅장한 느낌으로 종이 걸려 있습니다. 절집에 오면 늘 이 종소리가 궁금합니다. 한번 쳐보고 싶기도 하고요. 현각선사 탑비입니다. 절에 들어서서 왼쪽으로 가면 이 탑비가 있습니다. 1963년에 보물 제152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고려시대 승려인 현각선사를 기리려고 979년에 건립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비신은 없어졌고 현재 거북 모양의 비석 받침돌인 귀부와 비석 머릿돌인 이수만 남아 있습니다. 받침돌은 용머리를 하고 있는데요. 눈이 튀어나올 듯 부리부리하고 큰 입에다가 여의주를 물고 있습니다. 코를 아주 시원하게 뻥 뚫어 놓았네요. 탑비 앞면 가운데에는 조금 희미해지기는 했지만 현각선사 비명이라는 글자가 두 줄로 음각되어 있어서 현각선사 탑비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라진 비의 몸돌에는 현각선사 일대기를 적었다고 하는데요. 임진왜란 때 화를 입고 구한말 일본군에게 또 손상을 입었으니 귀한 문화재가 두 번이나 일본에게 화를 입었습니다. 탑비 옆에는 고광순 의병장 순국지입니다. 고광순 의병장은 일제에 맞서 남원, 화순 등에서 일본군을 물리친 호남 의병의 선구자입니다. 1907년 연곡사에서 의병 본영을 설치하고 일제에 맞섰지만 그해 10월 17일 일본군이 급습해와서 치열하게 전투를 벌였지만 순국하고 맙니다.
고광순 의병장은 연곡사를 본영으로 삼고 불원복 세 글자를 태극기에 써서 본영 앞에 세운 뒤 결전을 다지고 채비를 갖추어 갑니다. 불원복은 다 없어진 양기가 회복된다는 뜻으로 나라를 곧 되찾을 수 있다는 신념을 나타낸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곡사에서 일본군에 맞서 항전을 준비하던 1907년 10월 17일 일본군의 급습을 받아 마지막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치열하게 싸웠지만 일본군보다 약했던 의병의 전투력으로는 정면 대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의병장 고광순을 비롯한 의병들이 연곡사에서 모두 장렬히 순국하고 맙니다. 일본군은 의병의 근거지였던 연곡사를 다시는 의병활동을 할 수 없게 모두 불사르고 돌아갑니다. 나라에서도 1962년에 고광순 선생의 공훈을 기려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행복은 이렇게 나라를 목숨 바쳐 지켜낸 여러 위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며칠 미세먼지가 많았는데 오늘은 연곡사 하늘도 맑고 깨끗합니다. 순국비 옆으로 갑니다. 여기는 역시 보물인 소요대사 부도탑이 있습니다. 앞에는 보월당 영탑을 비롯한 부도탑이 4개가 나란히 있고요. 보물 제154호로 지정된 소요대사 부도탑입니다. 소요대사는 조선 후기 불교계를 이끈 큰 스님으로 임진왜란으로 불타버린 연곡사를 크게 중창한 스님이기도 합니다. 이 부도탑은 팔각형 모양인데요. 새겨놓은 문양들은 화려함보다 복잡하지 않고 균형이 잡힌 아름다운 품위가 느껴집니다. 몸돌에 새겨있는 글자 덕분에 이 부도의 주인이 소요대사로 확인되었습니다. 겨울을 앞둔 늦가을 바람이 조금씩 차가워집니다. 지리산 아래 연곡사에도 차츰차츰 겨울바람이 다가오고 있는 듯합니다.
절집에 들어서서 한참 뒤에야 대적광전을 둘러봅니다. 팔짝지붕인 대적광전은 절에서 가장 중심 건물답게 화려한 단청과 공포 그리고 겹처마로 되어 있어서 아주 웅장한 느낌이 납니다. 여의주를 문 채로 눈을 부릅뜬 용이 기둥마다 하나씩 있어 대적광전을 지키고 있네요. 대적광전에는 비로자나불을 주불로 모시고 있습니다. 대적광전 양쪽 옆에는 관음전과 명부전이 있습니다. 대적광전 오른쪽에는 동승탑이 있습니다. 성문을 지나 계단을 올라가면 됩니다. 동승탑과 동승탑비가 있는데요. 먼저 동승탑비를 살펴보겠습니다. 1963년에 보물 제153호로 지정되었고 높이는 1.2m입니다. 비문이 새겨진 몸돌은 임진왜란 때 없어졌다고 하고요. 머릿돌과 등에는 거북 모양을 하고 머리는 용으로 된 받침돌만 남아 있습니다. 용의 머리는 훼손된 것을 복구하여서 이렇게 붙여놓았다고 하네요. 꼭대기에는 불꽃 무늬를 장식한 연꽃 봉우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사라진 탑 몸돌이 무척 아쉽네요. 승탑비와 마주하고 있는 동승탑을 살펴보겠습니다. 통일신라시대 사리탑 가운데에서 가장 모양이 아름답고 장식이나 조각이 매우 정교한 작품입니다. 이 부도탑은 실제로 가까이서 보기를 추천합니다. 탑 아래부터 구름, 용, 사자상 등과 함께 중간에는 팔부신중을 새겼습니다. 거의 빈틈없이 조각으로 꾸며놓았네요. 서까래와 기와골까지 꼼꼼하게 새겼고 상륜부에는 날개를 활짝 편 새를 조각해 놓았습니다. 신라 승탑 가운데 걸작으로 꼽힌다고 하는데 가까이서 보니 정말 그 말이 맞다는 걸 알겠습니다. 솜씨가 대단합니다. 돌을 이렇게 정교하게 다듬다니 정말 감탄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가을철 붉은 단풍이 한창일 때 찾으면 더욱 아름다운 절집 지리산 피아골 구례 연곡사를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빛문화재여행TV 한빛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